안녕하세요. 오늘 당신과 함께 파헤쳐볼 흥미로운 소식은요. 바로 일론 머스크의 xAI가 내놓은 새 AI 모델 Grok 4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최근 AI 타임스 기사를 보니까 xAI가 이 Grok 4를 모든 사용자에게 그냥 무료로 개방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 소식이 나왔죠.
특히 요즘 오픈AI의 GPT-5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말들이 좀 나오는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더 주목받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타이밍이 아주 절묘하죠.
네. 그래서 오늘 이 기사를 좀 더 깊이 보면서 이번 무료 개방이 뭘 의미하는지, 그 배경은 뭔지 당신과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자, 기사를 보면요. xAI가 8월 11일이었죠. X, 그러니까 예전 트위터를 통해서 발표를 했어요. 그록 앱에서 최신 모델인 Grok 4를 무료 사용자도 쓸 수 있게 열었다고요.
네. 원래는 이게 유료 구독자, 그러니까 프리미엄 사용자들만 쓸 수 있었던 건데요.
맞아요. 유료였죠. 이 Grok 4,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진 모델이고 왜 하필 지금 무료로 풀었을까요? 이게 궁금하네요.
Grok 4는 바로 지난달에 공개된 그러니까 가장 최신 버전입니다. 이전 모델하고 비교하면 뭐랄까 추론 능력이나 응답 속도 같은 기본적인 성능이 꽤 좋아졌고요. 특히 이미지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이해하고 처리하는 능력, 이걸 multimodal 기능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크게 강화됐다고 알려졌어요.
아, multimodal이요. 텍스트뿐 아니라 이미지까지 다룬다?
네. 그런 거죠. 성능 수준만 놓고 보면 오픈 AI의 GPT-5에는 아직 조금 못 미친다는 평가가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앤트로픽이라는 회사의 클로드 오퍼스 4 모델과는 거의 비슷하거나 어떤 면에서는 더 낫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. 꽤 높은 수준이죠.
성능이 그 정도인데 무료로 풀었다. 근데 기사를 보니까 사용량 제한은 있다고 하네요. 이게 좀 걸리는데요.
아, 네. 그렇죠. 제한이 없을 수는 없을 겁니다.
정확히 얼마나 제한되는지는 공개를 안 했지만 뭐 업계에서는 하루에 한 5번 질문 아니면 12시간에 10번 메시지 이 정도로 추측하더라고요.
네, 그 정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.
물론 xAI 측에서는 이 제한이 지금은 꽤 관대한 편이다. 그리고 한시적이다. 이렇게 말했다고는 하는데 이게 사용자들 끌어들이는데 좀 발목을 잡진 않을까요?
뭐 제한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당연히 아쉽겠지만요. 그래도 최신 고성능 모델을 일단 무료로 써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죠. 그리고 아마 그 제한도 계속 조정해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. 사용자 반응 보면서요.
아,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복잡한 질문을 하면 자동으로 Grok 4가 딱 붙어서 답해주고 사용자가 원하면 전문가 모드라는 걸 켜서 그냥 계속 Grok 4만 쓸 수도 있다면서요.
네, 맞습니다. 그 옵션을 줬다는 게 중요해요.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게 한 거죠.
이건 꽤 파격적인데요?
그렇죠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바로 그 시점과 전략입니다.
기사에서도 지적했듯이 최근에 GPT-5 성능에 대해서 일부 사용자들이 좀 실망했다, 뭐 이런 반응들이 있었잖아요.
네, 그런 얘기들이 좀 있었죠.
바로 이 타이밍에 xAI가 자기들 강점, 그러니까 고급 추론 능력이나 multimodal 기능, 또 실시간 정보 검색 능력 같은 거요. 이걸 무료로 채용하게 해주면서 경쟁사, 즉 오픈AI 사용자를 좀 끌어오려는 그런 전략적인 의도가 명확히 보입니다.
아, 경쟁사 사용자를 뺏어오려는 목적이군요.
네, 우리 것도 한번 써봐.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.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. 단기적인 서버 비용 같은 건 좀 감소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사용자 기반을 넓히고 또 사용자 데이터를 확보하려는 계산이 깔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.
그렇군요. 단순한 기술 과시가 아니라 진짜 사용자를 확보하려는 아주 치밀한 계산이네요.
맞습니다.
아, 그리고 또 하나 소식이 더 있었죠. 동영상 생성 AI, 그록 이매진, 이것도 미국 사용자들한테 무료로 풀었다면서요.
네, 그것도 같이 발표됐죠.
15초 길이에다가 소리까지 포함된 영상을 만들어준다는데, 이건 꽤 인상적인데요? 기사에서는 오픈 AI의 소라는 아직 소리까지는 안 된다고 비교하던데요.
네, 맞아요. 그 소리 생성 기능이 아직 소라에는 없죠. 이 부분이 또 하나의 중요한 차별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
아하, 기술적인 우위를 보여주려는 거군요.
정확합니다. 사용자들이 이제 AI를 평가할 때 그냥 글만 잘 쓰는 걸 넘어서서요. 이런 부가 기능들, 특히 이미지나 영상, 소리 같은 멀티미디어 처리 능력을 점점 더 중요하게 볼 거거든요. 그러니까 Grok 4 무료 개방이랑 이 Grok Imagine 무료 제공, 이 두 가지가 결국은 다 하나의 목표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.
어떤 목표일까요?
GPT-5 관련해서 약간 좀 논란이 있는 이런 어수선한 틈을 타서 xAI의 기술력이 이 정도다, 우리 경쟁력 있다, 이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사용자 기반을 아주 공격적으로 넓히려는 거죠.
네, 확실히 정리가 되네요. 그러니까 xAI가 성능 좋아진 Grok 4 모델을 뭐 제한은 좀 있지만 무료로 개방하고 소리까지 만드는 영상 생성 기능 그록 이매진까지 미국에 무료로 풀면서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다.
네.
말씀하신 대로 경쟁 모델인 GPT-5에 대한 일부 비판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딱 그 시점에 맞춰서 움직인 거라 훨씬 더 전략적으로 보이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 AI 분야의 경쟁이 정말 얼마나 치열하고 또 얼마나 빠르게 돌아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정말 숨가쁘게 돌아가네요.
여기서 당신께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
네, 어떤 질문이신가요?
이렇게 강력한 AI 모델들을 설령 사용량 제한이 좀 있더라도요, 무료로 경험할 기회가 자꾸 늘어나잖아요.
그렇죠. 점점 더 많아지고 있죠.
그러면 앞으로 당신을 포함해서 우리 일반 사용자들이 AI 도구에 기대하는 그 수준, 그 기준선이 얼마나, 그리고 또 얼마나 빠르게 높아질까요?
아, 그러게요. 눈높이가 확 올라가겠네요.
그리고 또 이런 접근성 향상이 혹시 지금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AI의 새로운 활용 방식 같은 것들을 훨씬 더 빨리 나타나게 하지는 않을까요?
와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무료로 풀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써보고 그러면서 예상 못한 아이디어가 나올 수도?
네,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